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넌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실 때 이스라엘의 영광을 나타내시나니 이는 양떼 때 약속하였고 또 그 포도나무 가지를 얻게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철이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거리의 위치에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려 가니 그 모양이 홀쭉하고 빠르게 달려가도다.
그가 그 존귀한 자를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예비하도다.
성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같이 읽겠습니다. 정명대로 왕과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며 그 모든 시녀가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아멘. 악한 사람은 바위와 같은 완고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롱하고 대적하기를 기뻐하고 주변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죠. 마음대로 죄를 짓고 약자를 괴롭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신자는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말이 일단 통하지가 않고 또 내가 신앙이 있다고 해서 바로 잡을 수 있는 물리적인 힘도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바위는 벼락이 떨어지지 않는 한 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가 들어가야 깨어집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바위를 깨뜨리는 벼락과 같고 폭파하는 다이너마이트와 같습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 날뛰고 상황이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고 통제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악을 그때그때 심판하시지 않고 악이 무르익을 때까지 참고 인내하신 다음에 한순간에 무너뜨리십니다. 오늘 말씀은 이처럼 앗수르가 한순간에 파괴당할 것이며 야곱의 영광이 회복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1절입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기서 너가 누구일까요? 너는 앗수르입니다. 지금 앗수르를 비꼬는 표현으로 지금 너를 파괴하는 자가 올라왔으니까 한번 대항할 테면 대항해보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파괴하는 자를 보내시는데 BC 612년에 바벨론과 메대가 동맹을 맺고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멸망시켰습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니느웨를 멸망시키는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유다를 억압했던 니느웨에 대항해서 바벨론이 지금 침략해왔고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럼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느냐? 야곱의 영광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보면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신다. 야곱이나 이스라엘이나 이제 같은 건데 뜻이 좀 다르죠. 야곱은 얍복강가의 씨름에서 변화되기 전에 수치스러운 이름이었고 발 뒤꿈치를 잡은 자라는 뜻이잖아요. 또 이스라엘은 변화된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긴 자, 그런 변화된 영광의 이름입니다. 지금 유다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수치스러운 야곱의 모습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땅히 가져야 할 영광스러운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백성은 포도송이가 풍성하게 이렇게 달려있는 포도나무 아래서 풍성한 삶을 누려야 하는데 지금은 약탈자들에 의해서 포도나무가 다 잘려나가고 밑둥만 남아있는 그러한 수치스러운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그러한 야곱의 영광을 회복시키셔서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지금은 유다 땅이 처참하게 짓밟혀 있는 상태이지만 유다 민족 전체가 회복되는 것을 나훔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에는 앗수르를 치기 위해 달려오는 바벨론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철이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거리에 미치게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가니. 방패와 옷이 이제 붉은색인 이제 군대인데 지금 병거와 창끝이 햇빛에 지금 반짝반짝 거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런데 나훔 당시에는 이러한 붉은 옷을 입은 군대가 없었기 때문에 이 예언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지금 선지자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너무 허황된 얘기 같다. 그러나 나훔은 그 미래의 상황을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바벨론 침략에 맞서서 앗수르의 왕은 정예군들을 동원시킵니다. 하지만 바벨론 군대가 이 이동형 나무탑으로 성벽에 벌써 기어오르고 있었습니다. 6절입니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유럽의 오래된 성을 보면 해자라고 하죠. 성 주변을 뺑 둘러서 운하를 파고 물이 흐르는 그러한 성들이 있습니다. 운하를 파서 물을 끌어들였기 때문에 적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게 만든 거죠. 그래서 이제 통행을 하려면 수문이 이렇게 다리처럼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절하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침략자들이 이동형 탑으로 미리 성에 들어가가지고 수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이제 해자로 둘러싸인 수문도 열리게 되고 이제 속수무책으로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7절입니다. 정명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며 그 모든 시녀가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정명대로란 말은 정한 대로, 이미 선포된 말씀 그대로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상황을 얘기하고 있죠. 왕후가 끌려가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이렇게 왕후 끌려가는 모습을 뜻하기도 하지만 니느웨의 신이 바로 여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녀는 여신을 섬기는 사제들을 말하죠. 또 니느웨란 도시명이 여성형 명사이기 때문에 니느웨 도시를 뜻하기도 합니다. 도시가 완전히 이렇게 적에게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나훔은 앗수르의 멸망하는 모습을 마치 화려한 이제 스테레오 사운드를 갖춘 그 입체 서라운드라고 하나요? 그런 영화관에서 보는 모습처럼 화려한 칼라에 그렇게 아주 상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들의 멸망을 묘사하고 있을까요? 바로 고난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모습은 아니죠. 지금 앗수르가 너무 잘 나가죠. 악한 자가 너무 득세하는 세상이죠. 하지만 그 앞으로 있을 그 멸망에 대한 생생한 그림을 보여줌으로써 지금 연약해진 이스라엘의 손을 지금 붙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앗수르는 이렇게 망하게 될 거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 그러니 지금이야말로 믿음을 놓치지 않고 지켜야 할 때이다. 굳세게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지금 격려하고 있습니다.
악의 세력이 건재할 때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불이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또 어떤 해코지를 안 당하려고 눈치를 보면서 그들의 비위에 맞춰서 행하게 됩니다. 충성을 다짐하고 힘을 가진 지도자에게 영광을 돌리죠. 이러한 세상에서는 도대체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 있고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은 어디에 있을까? 참 갈등하게 됩니다. 현실만큼 크게 보이는 것이 우리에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니엘서 3장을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사건이 나오는데 이들은 그냥 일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직접 임명한 바벨론의 지방 행정관리였습니다. 대통령이 공무원에게 행정명령을 내리는데 그 불복종하기가 쉬웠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누군가 그들을 고자질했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을 바로 풀무불에 놓았던 게 아닙니다. 불러다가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혹시 너희들이 그랬다면 내가 다시 기회를 줄 테니까 지금이라도 안 늦었다. 다시 나팔이 불면 절을 해라. 아주 부드럽게 타이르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고백을 하게 되죠. 그 편안한 시절에는 믿음의 진실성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누구나 다 믿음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불같은 시험을 통과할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환난은 그 사람의 본심이 드러나는 테스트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악의 세력이 권력을 잡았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죠. 겸손한 사람은 겸손하게 드러날 것이고, 가짜 신앙을 가졌던 사람은 그 가짜 신앙이 드러날 것이고, 교만한 사람은 교만한 그 본심이 드러나겠죠. 이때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달아보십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고 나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믿겠다라는 태도를 유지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시절에는 하나님이 나의 어려움을 알고 계셔 결국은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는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그냥 하루 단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일용할 양식처럼 일용할 믿음입니다.
또 이러한 시기에 교회라는 신앙 공동체는 서로 한마음이 되어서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폭우로 불어난 계곡물에 휩쓸려 내려가지 않으려면 인간띠를 만들죠. 서로 손을 잡고. 이처럼 신앙 공동체는 믿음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어려움을 헤쳐나가면 세상의 시류에 휩쓸리지 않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